엄청 잘하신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제 잘한 거, 잘한다는 말에 이제는, 음, 체념을 했습니다. 하도 잘한다 잘한다 해가지고, 아유, 감사합니다. 사람도 겸손해야 되는데 오늘만, 오늘만큼은 겸손하지 않은 상태로 할게요. 형 오늘 유튜브 각 뽑아줄게. 아, 여섯 시밖에 못 태어나 지금. 지금 몇 시야? 다섯 시 지금 한 십오 분 된 것 같거든? 게, 괜찮겠음? 시청자들이 폭동을 일으킬 수도 있어. 아이고, 나보다 하이. 십육만? 뭐 날릴 수도 있지. 어. 날릴 수도 있지. 아니 뭐 어차피 <clears throat> 와, 제가 그러면 잠깐만. 처음에 십오만 점 날리고 두 번째는 십육만 점 날렸으니까 몇 점 날린 거야? 사, 잠깐만, 삼십일만 점 날렸네 내가 토탈을. 오야, 저거 랭크라고? 아니 뭐 몇 등인데? 어, 말해봐. 몇 등인데? 아, 뭐 기껏 해야지 뭐. 몇 등이겠냐. 파더보드 만 이천. 아니 파, 파더보드 만 이천이라고? 내가 구천백인데? 아, 나 씨, 파더보드 그거 못 해먹겠던데? 어디, 오늘 뭐 만 이천, 만 이천에 갔다고? 여러분들이 빨리 저격을 해주셔야지 랭커분들이 못 들어와요. 그랬으면 좋겠다. 어, 근데 이미 랭커랑 붙고 있네. 아, 뭐야. 아이, 뭐, 저 사람, 어? 뭐, 저 사람 손해지. 뭐, 내 손해겠어? 나는 뭐 유튜브 각 나오고, 어, 사람들 더 몰려들고, 내, 나야, 나야 개꿀이지. 저분은 그냥 힘만 빼는 거야. 그렇지. 인사 감사합니다. 아유. 저야말로. 어, 님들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어떡하노. 님들 저랑 같이 못하고, 어? 나랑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, 지금 거의 이백 명 넘게 보고 있는데, 어떡해. 우리 무더기 하나 때문에, 어, 시청도 못하게 됐고, 아이고, 어떡해, 어떡해. 아이고, 우리 저기 있는 무더기 때문에, 아, 어떡해. 우리 시청자님들 저랑 못하겠네. 어떡하냐. 어, 어, 뭐야. 야, 이거를 무더기가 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기회를 주기 위해서 천오백 점에 떨어졌구나. 야, 역시. 야, 야, 역시 무더기다. 야, 방송을 안 해. 하, 역시 무더기다. 우리 센스가 아주 그냥 넌센스야. 아, 죄송합니다.